네, 반갑습니다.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. 어, 알파 네트워크가 상당히 좀 불안불안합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. 어, 1차적으로 그 채굴하는 것들이 출금이 일단, 예, 출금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으면 일단은 좀 거리감이 더 집니다. 어, 최초에 그 21일 전에 메타마스크를 통해가지고 어 3달러 정도를 벌었고 여기에 수수료 피값으로 이제 어 1달러 정도를 지불하고 2.24달러를 받고 난 다음에 어그 이튿날에 또 추가적으로 획득한 어약한 16달러 정도를 가지고 또 출금 요청을 했습니다. 어 그런데 그로부터 며칠이 지났나요? 어 13일 정도가 지났어요. 어 그런데 13일 정도 지났는데 오늘 이제 어 입금이 된 거죠. 자, 지금 여기서 보면, 메타마스크 지갑에 이더리움 기반의 USDT로 16달러가 이제 됐습니다. 어, 지난 그 수수료 값을 제외하고 지금 추가로 더 들어온 셈이죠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그 USDT가 알파네트워크에서 보내준 게 맞는지를 이더 스캔에서 조회를 했어요. 어, 맨 처음에 2.24달러를 받았던 이 지갑 주소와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오늘 지금 방금 받은 어14.46 달러가 동일한 지갑 주소로 확인은 됐습니다. 그러면 이게 출금 요청을 해서 13일 정도나 걸리는 이유가 뭘까를 봐야 되는데, 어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것을 유추는 해볼 수는 있어요. 알파 네트워크가 지난 10월 31일 날에 어, 이제 곧그 새해에는 알파네트워크에 더 많은 기능이 추가가 되고 생태계에 많은 흥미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될 것입니다. 라고 해서 개발에 집중하나? 어, 뭐, 그럴 수도 있다라고는 생각도 들기는 했어요. 그런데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. 어, 이 텔레그램 방에 관리자가 이와 같은 얘기를 합니다. 어떤 사람이 내가 지금 출금을 신청한 지 며칠이 됐는데 출금이 안 됩니다. 라고 하니까, 어, 출금과 관련해서는 며칠 안으로 해결이 됩니다. 라고 이렇게 답장을, 답글을 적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며칠 걸리는 거냐, 아니면 몇 주냐라고 하니까 며칠 안으로 끝이 난다. 종료가 된다. 라고 얘기를 해요. 어, 그리고 추가적으로, 어, 왜 이렇게 그 출금에 대해서 이제 그, 이렇게 안 되는 것이냐에 대한 답변으로, 여기에 이런 답변이 또 있습니다. 어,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들이 이제 출금 지연이 이슈가, 출금 지연이 이슈가 있어가지고, 어, 이것을 해결하는데 며칠이 걸릴 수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이더리움 기반 토큰들에 대한 출금 지연이 왜알파네토워크에서만 이루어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뭐 어찌됐건 일단 들어와서 기분은 좋긴 한데 이 지금 또 추가로 판이 12.6달러에 대해서는 또 13일이 걸릴지 또 한번 테스트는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다만 현재 개인적인 생각은요 현재 지금 매수하는 세력들보다는 매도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뭐 피부로도 느끼고 있고 안 팔려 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잖아요 어 그런 만큼 매도 세력이 더 많은 많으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, 이 들어오는 usdt 입금액이 어 훨씬 적은 거죠 그래서 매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usdt를 줘야 되는데 usdt로 지급되는 그이 이, 지급해 줘야 되는 돈이 충당이 안 되는 그 정도 속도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 봐요 그래서 요게 좀 불안한 게 갑자기 이, 여기 연동되어 있는 이 익스체인지에 올려놓은 이 값이 갑자기, 어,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우려도 있어가지고, 이거를 내가 채굴한 양을, 전량을 다 올려놓기보다는 혹시나 모르니까, 뭐, 한만 개씩 단위로 이렇게, 어, 진행을 해보는 것도, 어, 좀 나을 것 같기는 해요. 뭐, 어떻게 될지는 하여튼 좀, 이 출금 지연이 상당히 좀 골치가 아프니까, 일단 그렇게 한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좀 운이 또 좋았던 것 같고, 또 채팅방에 계신 분들은 3주나 지났는데 아직까지 출금이 안 되시고 계신다는 분도 계세요. 일단 운적으로 좋아서 이렇게 입금이 된것 같은데, 일단은, 일단 계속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